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기가 이 부여 사비궁에서 백제문화제를 촬영했습니다. 이 백제문화제는 1955년에 이 부여 지역의 그 유지들이 돈을 모아서 부여에서부터 이 그 백제문화제를 시작해가지고 한성 백제문화제, 공주 백제문화제,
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주 신동초등학교 13살 배민솔 학생께서는 무대 앞쪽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주 신동초등학교 13살 배민솔 학생께서는 무대 쪽으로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엄마와 동생이 지금 찾고 있습니다.
예, 그 한성 백제문화제가 서울에서 하고 있죠. 그리고 공주 백제문화제,
네, 지금 전주 신동초등학교 배민솔 학생께서 엄마와 동생을 찾고 있습니다. 엄마와 동생 계시는 분께서는 지금 무대 앞쪽으로 나와주세요.
이렇게 한성 백제문화제하고 공주 백제문화제를 지금 하고 있고, 이 부여 백제문화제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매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백제의 그 마지막 수도가 사비죠. 사비. 그래서 지금은 부여인데 여기에 이제 사비궁이에요. 사비궁의 야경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올해는 일본에서 대북 공연팀도 와가지고 공연을 많이 했어요. Hello everyone. This festival's name is <coughs> Baekje Cultural Festival in Buyeo. Until this time, I pictured so many things. I take a picture, so many things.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watching. 皆さんこんばんは。ここは부여のサビ、宮殿の場所ですね。この祭りの名前は、百済文化祭りですね。今までご覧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さよなら。